지금 현재 호가는 한 12억대 나와 있는데 최저가가 8억 이하니까 거기에서 좀 메리트가 있지 않나. 네, 네이버에다 고래돈 공부라고 치시면 저희 카페가 나오거든요. 저희 카페에 들어오시면 제가 경매 물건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경매 물건 써있죠. 여기 들어오시면 벌써 꽤 많이 모였죠. 오늘은 지난번에 올렸다가 방송을 안 했던 분당 정자동의 정든마을, 네, 이 물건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당은 저한테는 좀 마음의 제2의 고향? 네, 제2의 고향이 맞겠네요. 저는 강남에서 쭉 살았었는데 결혼하기 한 1, 2년 전쯤부터 분당 살기 시작했고, 결혼하고 한 10년 정도? 네, 결혼하고 한 10년 정도는 분당에서 쭉 살았습니다. 제가 수학학원 하는 데가 여기서 정자동에서 가까워요. 수내동쯤인데 이 물건 좀 같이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권리 분석도 같이 다 해드릴게요. 69031번. 네, 이 물건인데요. 정든마을 807동 406호입니다. 평수는 84보단 좀 작습니다. 59보다는 좀 크고, 화장실 두 개인지 궁금하네요. 네, 화장실 몇 개인지 좀 보겠습니다. 아, 아쉽네요. 화장실은 아마도 한 개인 것 같아요. 아, 화장실 두 개면 좋은데 화장실은 한 개다. <laughs> 네, 이 부분 좀 참고하시고요. 그래도 계단식인 것 같은데요. 네, 계단식인 건 장점이죠. 복도식은 아닌 것 같고 계단식인 것 같습니다. 여기 정든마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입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아파트거든요. 분당이 학군이 되게 좋잖아요. 여기 뭐 불정초등학교, 탄천초등학교로 아마 가게 될 것 같은데, 초등학교도 뭐 요 정도면 초품아 아닌가요? 길 안 건너고 바로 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초품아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 요쪽은 뭐 다 초품아라고 봐야죠. 중학교는 약간 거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분당중학교 쪽으로 많이 가게 될 것 같은데 조금 거리가 있죠. 뭐 걸어서 한 10분에서 15분 그쯤 걸릴 것 같아요. 위치가 되게 좋아요. 일단 이마트 되게 가깝고요. 이마트 걸어갈 수 있겠죠. 뭐 이마트 걸어가시는 분들은 안 계시겠지만, <laughs> 네, 아무튼 도서관도 가깝고, 뭐 계원예술고는 예고라서 뭐 관심 별로 없으시겠지만 가까이 있고요. KT가 가까워요. KT는 여기 문화센터도 있고 스포츠센터도 있고 수영장도 되게 크게 있거든요. 이 동네 분들이 수영하러 좀 많이 가시는 곳인데 KT센터가 여기에 있습니다. 동네 주민들도 이용이 가능하니까 가깝죠? 네, 여기가 KT센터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개원 예고 있고, 그러니까 여기에서 길은 한번 건너야 돼요. 그리고 조금 이만큼 걸어가야 됩니다. 7단지가 더 가깝긴 한데 대신 8단지는 이마트가 더 가까우니까 뭐 8단지가 제가 느끼기에는 장점이 더 많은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거리 코너 쪽이고 여러모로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먹자골목에 먹을 데가 되게 많아요. 그런 거 생각하면 7단지가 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뭐 둘 다 뭐 비슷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에 단점은 주차할 데가 없어요. 먹을 땐 되게 많은데 보시면 지금 road view만 봐도 되게 어지럽지 않습니까? 여기 주차하기가 되게 빡세요. 맛있는 데는 되게 많은데 여기 순댓국도 맛있거든요. 하여튼 뭐 여기는 웬만하면 다 맛있어요. <laughs> 네, 이게 먹을 때 되게 많거든요. 정자동 쪽에. 요 동네 살면은 여기 걸어서 갈 수 있잖아요. 네, 그런 게 좀 장점인 것 같기도 합니다. 아무튼 분당 자체가 되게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 이렇게 공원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몇 동이지? 잠시만요. 아, 요 부분이 좀 아쉽네요. 807동. 아, 동이 좀 아쉽습니다. 왜 그러냐? 807동은 동향입니다. 그러니까 제 개인적으로 전 동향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아침에 햇빛이 또 좀 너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좀 동향이다. 아, 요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 네, 참고하고 입찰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대부분 남향이고 딱 한 동이 동향인데 하필 807동이 나왔네요. <laughs> 네, 요 부분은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향은 뭐 솔직히 말해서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래도 뭐 가격이 좀 싸게 나와가지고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긴 해요. 이게 68제곱미터인데 최저가가 한 8억이 좀 안 되죠. 68제곱미터. 분당이 그 가격이 싼 동네가 아니잖아요. 네, 요거 보시면 되는데 지금 호가 최저가가 12억 5천원에 나와 있는데 경매에는 8억이 안 되게 최저가 나와 있으니까 되게 싸게 나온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최저가는 최근에 좀 높게 거래되고 있네요. 한 11억 7천, 대략 한번 한 11억 안팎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경매 최저가는 8억에 나왔으니까 입찰이 되게 많겠죠. 네, 제가 동향이라 아쉽다곤 했지만 아마 매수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매우 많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여기 4구 타입은 좀 작은 거예요. 더 작은 거는 매물이 그래도 조금 있는 것 같은데 3층하고 13층 뭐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쟤는 매물이 없죠. 동향인 게 좀 아쉽다. 뭐 그 부분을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뭐 학군도 되게 좋고 저는 분당을 너무 좋아해서 분당에서 저는 좀 살고 싶은데 와이프는 구축 아파트는 좀 안 살고 싶다 <laughs> 해가지고 네, 제가 분당에 앞으로 살 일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전 분당 참 좋은 것 같아요. 특히나 여기는 제가 또 등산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등산 엄청 많이 다니던 데거든요. 불곡산이라고 여기 되게 좋습니다. 여기 막 뱀도 있어요. 그렇다고 뭐 뱀이 사람 위협하거나 하는 건 아니고 <laughs> 네, 하여튼 뱀이 있을 정도로 자연 친화적인 그런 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불곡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짧게 운동하기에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불곡산 갈 때 거의 뛰어가는데 뭐 한 2, 30분? 그 정도면 충분히 올라간 것 같아요. 제가 선호하는 코스거든요. 이마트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코스. 이마트의 뒷길 보면 여기 있어요. 약간 나무들 우거진 데 쪽에 요 길이거든요. 여기 이마트잖아요. 등산에 관심 없으실 수도 있는데 혹시 또 궁금한 분 있을까봐 이마트에서 스타벅스 있는 쪽으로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 횡단보도 있죠. 요 바로 앞에 여기입니다. 여기 보시면 올라가는 길 있잖아요. 여기로 올라가시면 불곡산 정상까지 이렇게 올라갈 수 있고, 아, 정말 초등학생도 어렵지 않게 올라갈 수 있는 아주 쉬운 코스입니다. 쉬엄쉬엄 올라가면 누구나 다 올라갈 수 있어요. 네, 저도 애기들이랑 몇 번 올라갔고 와이프랑도 올라가곤 했던 그런 곳이거든요. 이렇게 가까운 곳에 등산로 있는 것도 되게 좋지 않습니까? 도심 한복판에 이런 게 있는 것 자체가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조금만 가면은 탄천도 좀 있고, 그냥 뭐 분당 되게 좋잖아요. 그냥 가면 되게 좋습니다. 분당 뭐 너무 좋아요. 제가 운영하는 수학학원은 여기 있습니다. 파크타운 쪽에 있는데 학군은 여기보다는 솔직히 좀 덜 좋아요. 하지만 분당은 학군은 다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호가는 한 12억대 나와 있는데 최저가가 8억 이하니까 거기에서 좀 메리트가 있지 않나. 입찰 날은 7월 21일이니까 한 3주 정도 남았죠. 네, 다다다음 주 월요일인 것 같고요. 입찰 보증금은 한 8천만 원 정도, 7,980만 원 준비를 해야 입찰을 할 수 있습니다. 권리 분석도 한번 해볼게요. 매각 물건 명세서 보시면 되는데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돈 빌린 날짜보다 전입신고 날짜가 더 늦지 않습니까? 대항력은 없습니다. 하지만 보증금이 적잖아요. 그래서 아마 소액 임차인이시라서 배당 다 받아가실 것 같아요. 지금 월세로 살고 있으신 것 같은데 155만원. 그냥 뭐 권리적인 하자도 뭐 전혀 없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임차인분도 아마도 받아가실 것 같아요. 배당 받으실 것 같으니까 문제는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보시면 이 소액 임차인 분이신데 영순위죠. 배당 다 받아갑니다. 2천만 원 소액이라서. 그리고 뭐 전입신고랑 이런 거 다 잘 돼 있으시니까 명도 이슈도 뭐 없습니다. 되게 명도도 쉬운 물건이고 가격도 좋으니까 한번 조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69031번이었습니다.